안녕하십니까. 자, 김, 난타 강사 김두연입니다. 이번 차시는 저희가 배울 장단이 별달거리 장단이라고 제가 이렇게 써놨습니다. 자, 별달거리 장단 한 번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별달거리는 우리나라는 옛날부터 농사를 지었기 때문에 어, 풍년에 대한 그 감사의 뜻을 가사로 이렇게 별달거리라고 해서 별거리, 달거리, 그래서 장단을 이렇게 별달거리 장단이라고 하였고, 빠르기는 앞 시간에 배웠던 휘모리 장단 아시죠? 그 휘모리 장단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어, 그동안 배웠던 팔 비트 장단이 있으시죠? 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요 장단을 거기에다가 이렇게 어, 첫 번째 박에 강세를 붙여서 저희가 이걸 구음을 읽게 되면 강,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 다음에 곱하기 두 번. 그래서 강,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강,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러고 나면 강, 이, 삼, 사, 강, 이, 삼, 사, 강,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래서 팔 비트 리듬을 이렇게 첫 번째 박에 강세를 넣어서 이렇게 한번 일 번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팔 비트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저희가 기본 팔 비트를 가지고 기본 장단 연습을 하는데요. 이제는 첫 번째 박에 강세를 넣으면 강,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강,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래서 강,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강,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러고 나면 강, 이, 삼, 사, 강, 이, 삼, 사. 그리고 마지막에 강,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얘를 연결해서 한번 쳐볼게요. 강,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강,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강, 이, 삼, 사, 이, 삼, 사, 강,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글씨도 함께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강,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강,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강, 이, 삼, 사, 강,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번 박에 강세를 주면 별달거리 일 번 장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강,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강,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강, 이, 삼, 사, 강, 이, 삼, 사, 강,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렇게 해서 별달거리 일 번 장단은 이렇고, 그러면 이 번 장단은 일 번 박에 강세를 줬는데 이 번은 일 번과 삼 번 박에 강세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맨 위에 있는 팔 비트를 이렇게 치고 밑에는 같죠? 강, 이, 삼, 사, 강, 이, 삼, 사, 강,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누면 일 번과 삼 번 박에 강을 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 번과 삼 번 박에 한번 강을 줘볼까요? 강약, 강약, 오, 육, 칠, 팔, 강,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강, 이, 삼, 사, 강, 이, 삼, 사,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요게 이 번 장단이 되겠습니다. 일 번 장단과 다른 점이 일 번 박과 삼 번 박에 강세를 줘서 구음을 읽게 되면 강약, 강약, 오, 육, 칠, 팔, 강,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강, 이, 삼, 사, 강, 이, 삼, 사, 강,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되겠죠. 한번 리듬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번 시작. 강약, 강약, 오, 육, 칠, 팔, 강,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강, 이, 삼, 사, 강, 이, 삼, 사. 자, 그음과 함께 굴신도 함께 하겠습니다. 강약, 강약, 오, 육, 칠, 팔, 강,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강, 이, 삼, 사, 강, 이, 삼, 사, 삼, 사, 오, 육, 칠, 팔. 한 번 더 해볼까요? 강약, 강약, 오, 육, 칠, 팔, 강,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강, 이, 삼, 사, 강, 이, 삼, 사, 강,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다시 한 번 더. 강약, 강약, 오, 육, 칠, 팔, 강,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강, 이, 삼, 사, 강, 이, 삼, 사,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래서 별달거리 이 번 장단은 일 번 박과 삼 번 박에 강세를 줘서 굴신과 함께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별달거리 장단도 아까 휘모리 장단처럼 변형된 별달거리 장단도 있겠죠. 그러면 제일 첫 번째 어, 우리가 했던 일, 이, 삼, 사 번까지를 덩덩 넣어서 덩덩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마지막에는 일, 이, 삼, 사와 마지막 여기 오, 육, 칠, 팔 번을 오른손, 왼손, 오른손을 넣어서 아래랄 이렇게 넣어서 그러면 덩덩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한번 쳐볼까요? 일 번부터 사 번까지를 덩덩을 넣는 겁니다. 그래서 덩덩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한 번 더. 덩덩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일. 마지막에 삼, 사, 오, 왼, 오 이렇게 된다 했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을 해도 되지만 얘를 변형을 시키면 일, 이, 삼, 사, 아래라 이렇게 오, 왼, 오 이렇게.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변형을 보게 되면 삼 번은 덩덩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아래라. 한번 해볼게요. 시작!
덩덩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아래라. 이렇게 한 번 더. 덩덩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아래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한 번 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아래라. 마지막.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아래라. 자, 그래서 별달거리 장단은 말 그대로 농사를 짓는 우리나라의 그 농사가 별거리, 달거리라고 하고 풍년에 대한 감사의 뜻을 가사로 이렇게 전달해서 이렇게 즐겁게 이렇게 변형된 리듬으로 이렇게 어, 호흡과 함께 강약 스트로크를 지키면서 한번 배워보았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재미있으셨나요? 자, 별달거리 장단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